취업은 해커스, 대기업 해커스, 공기업 해커스, 최종 합격해버렸어. 가자!
여러분들하고는 한국전력에 대한 기업 분석을 좀 해보려고 해요. 자, 한국전력에 대한 기업 분석을 하기 전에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되는 게 하나가 있죠. 한국전력은 어떤 기업입니까? 에너지를 공급하는 기업이죠. 공급하는 기업인데 우리가 이건 알고 있어야 돼요. 이런 구조는 알고 있어야 되는데 한국전력이라고 하는 곳은 전체적으로 우리가 생각을 했을 때 한국전력이 뭐 하는 곳이냐? 라고 얘기를 하면은 전력을 생산 공급하는 곳입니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렇지 않습니다. 한국전력은 전력을 생산하지는 않아요. 생산하는 것이 아니라 공급하는 곳입니다. 그러니까 에너지를 사서, 전력을 사서 그리고 뭘로? 각 가정으로 또는 공장으로 전력을 공급하는 곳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송배전 사업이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즉 송전 사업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것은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아주 쉽게 얘기하자면 발전소가 있으면 발전소는 거래소, 전력 거래소를 통해서 한국전력에 팝니다. 그럼 발전소로부터 한전은 그러면은 이건 유형의 물건은 아니잖아요. 생산물이기는 하지만은 유형의 물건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발전소에서 우리 몇 기가와트 생산했어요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오케이, 알겠습니다. 우리는 얼마에 1기가와트에 얼마에 살게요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서 이쪽으로 삽니다. 그러면은 발전소는 송전탑을 타고 그러면 한전은 이제 교통정리를 해주는 거예요. 교통정리를 해주는데 예를 들어서 여기에서 이쪽으로 가주세요. 서울 쪽으로 가주세요. 이쪽으로 몇 킬로와트 쏴주세요. 이런 식으로 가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되세요? 이런 모든 것들을 관리하는 것들, 그리고 여기에서 배전, 즉 각 가정이라든지 집으로 배전시키는 것들, 이런 것들을 누가 하느냐? 한국전력이 하고 그게 송배전 사업의 가장 핵심적인 부분이에요. 그런데 이제는 조금 달라지기 시작을 했죠. 어떤 것들이 달라지기 시작을 했느냐 하면 우리는 신에너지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 생겨났습니다. 즉 우리가 얘기를 하는 것 중에 하나가 재생에너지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 있어요. 가장 대표적으로 태양광과 풍력, 그리고 수력이 있는 거죠. 그리고 신에너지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 있는데 이 신에너지 같은 경우는 대부분이 연료전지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 연료전지가 뭐가 되느냐 하면 수소가 되는 거죠. 수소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될 것 같은데, 자, 그러면은 기업 분석을 할 때 제일 먼저 봐야 되는 건 뭐냐 라고 얘기를 했을 때 너무나 당연하게도 CEO 인사말입니다. CEO 인사말 저 보는데 그냥 뭐 별거 없던데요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실 수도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뭐냐면 CEO 인사말을 통해서 뭐를 해야 되느냐면 방향성을 잡아야 돼요. CEO 인사말을 통해서 뭐 어떤 것? 방향성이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 있는데 이 방향성을 잡아야 하는 것이 존재를 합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방향성을 잡아야 되는데 우리는 대부분이 그냥 읽는 거예요. 절대 그냥 읽으면 안 됩니다. 모르는 단어를 다 찾아야 돼요. 예를 들어서 세계 최고의 에너지 플랫폼 기업으로 단 한 단계 도약해 하겠습니다. 이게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인 거거든요. 이거는 찾다 보면 사업 분석까지 되는 단어입니다. 에너지 플랫폼이 뭡니까? 뭐 그냥 에너지를 플랫폼? 뭐 그런 거 아니겠어? 이렇게 외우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거를 여러분들이 보면서 무엇을, 이건 다른 기업들도 마찬가지인데 보면서 뭐 하는 거? 보도자료라든지 이런 것들을 그 안에서 다 찾아보는 겁니다. 그러면 에너지 플랫폼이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 있습니다. 자, 에너지 플랫폼은 뭐냐 하면 지금 현재 에너지를 전환하고 있는 시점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것 중에 하나인데 전 글로벌 영역에서 에너지는 지금 현재 전환하고 있고 에너지 전환은 매우 중요한 하나의 트랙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에너지를 전환하고 있는 시점입니다. 이때 필요한 게 뭐냐면 태양광과 풍력인 건데 대부분 태양광과 풍력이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은 무엇을 얘기를 하느냐. 그리고 또 하나 더 풍력 말고도 수소 같은 경우도 여기에 들어가는 거죠.
수소 같은 경우도 여기에 들어가는데 수소는 조금 다릅니다. 구조 자체는 좀 다른데 태양광은 특히 이걸 뭐라고 부르느냐면 자가용 발전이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뭐라고 부른다고요? 자가용 발전이다 라고 이렇게 부른다고요. 그러면 이 자가용 발전이라고 얘기를 하는 이것은 내가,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기하자면 내가 집에서 생산해서 집에서 쓰는 거예요. 집에서 쓰는 거예요. 근데 밤에는 못 쓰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밤에는 못 쓰잖아요. 그런데 이거를 태양광을 안 쓸 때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면 어디에 담아두느냐, ESS라고 얘기를 해서 에너지 저장 시스템에 넣어둡니다. 오케이? ESS라고 얘기를 해서 에너지 저장 시스템에 넣어둡니다.